안녕하세요. 인천의 새로운 건강지킴이 인바디의 슬기입니다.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져서 몸이 막 움츠러드시죠? 이럴 때일수록 굽은 어깨와 몸을 쭉 스트레칭 해주시고 펴주셔야 하는데요. 매일 저와 함께 5분만 투자해주시면 달라진 내일을 맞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인천 시민과 함께하는 하루 쉼표 건강 요가 함께 해볼까요? 오늘 소개해드릴 동작은 인체의 중심, 뻐근한 허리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동작입니다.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골반 너비로 벌립니다. 무릎을 구부리고 두 손을 감싼 다음 가슴으로 당겨줍니다. 이때 골반은 바닥과 떨어지지 않게 합니다. 이 자세를 3분간 유지합니다. 숨을 내쉬면서 다리를 폅니다. 온몸의 힘을 풀고 가볍게 호흡을 가다듬으며 마무리합니다. 누운 자세에서 양손을 깍지 끼고 머리베개를 합니다. 양쪽 팔꿈치는 바닥에 붙이고 양 다리는 쭉 펴서 발끝을 일자로 폅니다. 턱을 목에 바짝 붙여 허리가 바닥에서 살짝 들리는 상태가 되도록 하고 시선은 동작이 끝날 때까지 발끝으로 향합니다. 숨을 들이마시면서 다리를 약 15도 정도 올렸다가 숨을 내쉬면서 땅에 닿을 듯 말 듯 발을 내려줍니다. 이 동작을 약간 빠르게 반복합니다. 100회 정도 실시합니다. 한계점에 도달할 때까지 반복하시고 점차 늘려가는 것을 추천합니다. 동작이 끝난 뒤에는 송장 자세를 취하며 몸을 충분히 이완시켜줍니다. 다리를 모으고 편안하게 눕습니다. 숨을 들이마시면서 두 손으로 오른 다리 무릎을 잡습니다. 숨을 내쉬면서 오른 다리를 잡아당겨 가슴에 밀착시킵니다. 이 자세를 30초간 유지합니다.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실시합니다.
천천히 다리를 풀고 편안하게 눕습니다. 호흡을 가다듬고 마무리를 합니다.
이상 인천 시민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인바디의 슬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